응? 지금 무슨 소리지? 레나, 엄마한테 무슨 일 벌어진 것 같아. 엄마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 거 아닐까? 레나가 내가 카메라 켜니까 약간 기대하고 있어.
엄마랑 아빠랑 일하러 갈게.
음, 일하러 갔다 와야 돼, 엄마 아빠가. 응? 바로 인지. 엄마 아빠랑 일하고 올 테니까, 응? 고양이 언니들이랑 좀 자고 있어. 금방 올게.
오케이.
갔다 올게. 강아지 기다리고 있으려나? 짜란!
자, 방으로 가자, 레나.
그래, 우리 방에 가서 인사하자, 우리. 자, 방으로 가자! 방으로 가자!
어휴, 두근거리는 소리. 레나 화장실 갔다 올래?
두근거려? 그래, 레나 화장실 갔다 어제. 아이고, 아이고, 부딪힌다.
저기 뭐야, 어디 뛰면 안 되는데, 다쳐서.
응?
저거 해주자.
그래, 저거 할까? 아이고, 두근거린다, 이 녀석.
어? 레나, go toilet.
멀리 가지 말고. 엄마, 아빠 반갑습니까? 응? 반가워? 반가워하죠? 고양이 언니들은 코빼기도 안 보이네. 뭐 하고 있었어? 잤어? 그래, 착하다. 흥분 가라앉혀. 응? 릴리도 있었네. 안녕, 릴리. 아우, 니, 니들 왜 이렇게 카메라를 좋아해? 어? 아, 거기 뜯지 마. 거기 뜯지 마. 거기 뜯지 마. <laughs> 릴리, 여기 뜯어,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어? 어? 릴리, 여기, 여기 뜯어, 여기, 이거, 이거, 여기, 여기다 뜯어. 어? 에, 자식. 에? 지금 무슨 소리지? 레나, 엄마한테 무슨 일 벌어진 것 같아. 엄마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 거 아닐까? 엄마 어디 갔지? 레나, 그 검은, 검은 두고 가지? 엄마 그쪽이 아닌 것 같아. 이쪽인 것 같아. 가자. 그래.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어디 갔지? 응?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어디 갔지?
거기 아닐걸. 다시 불러봐. 다시 불러봐. <laughs> 다시 불러봐. <laughs> 계속 못 찾아.
레나.
<laughs>
<laughs> 어떻게 했지? 어디 어디 찾았어, 엄마를? 응? 응? 어디 어디 찾았어? 아, 이뻐라. <laughs>
그래. 으아! 그거 갖고 뛰어다니지 마. 너 그거 갖고 뛰어다니지 마. 어? 다쳐 너.